네, 안녕하세요. CARSCAPE입니다. 오늘은 아까 오전에 푸조 308을 찍다가 지금도 저녁에는 BMW M850i를 찍게 됐네요. 일단 뭐 간단하게 차에 대해 설명드리자면은, 일단 M850i는 현재 국내에는 정식으로 들어오지 않고요. 얘 같은 경우는 이제 523마력 정도인데 뭐 V8 4.4 twin turbo 엔진이 달려있죠. 그리고 변속기는 8단 4륜 구동 시스템입니다. 일단 뭐 그런 스펙적인 부분은 사실 저도 뭐 제가 뭐 전문가는 아니어서 논할 바는 없고, 일단 디자인을 먼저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데, 와, 디자인이 진짜 엄청 날씬해요. 뭔가 느낌이 새끈하다고 해야 되나? 좀 표현이 저속하긴 한데요. 정말 그 표현 말고는 할 말이 없습니다. 라인이 너무 이뻐요. 특히 이 C필러와 rear fender가 만난 이 라인이, 와, 어떻게 이렇게 만든 생각을 했을까요? 이 보이는 이 면에 따른 이 느낌이 진짜 황홀합니다. 특히 이 칼라가 이게 또 너무 이뻐요. 지금 밤이라 깜깜해서 조금 이 칼라감이 살지가 않아서 좀 아쉬운데, 와, 이게 이 샤키르 오렌지거든요. 이게 또 밤에 보니까 이런 매력이 있네요. 원래는 굉장히 오렌지빛이 강한데 밤에 보니까 또 약간 브라운 느낌도 나면서 묘한 그런 느낌이 있는 칼라예요. 그리고 여기 후드의 주름 보세요. 스포츠카 같은 느낌을 잔뜩 내려고 아주 역동적인 라인이 두 줄씩 총 좌우 도합 4개가 있습니다. 뭐 요즘에 BMW는 거의 레이저 헤드라이트니까 레이저 헤드라이트가 있고요. 여기는 이제 북미 사양이라서 호박등이 달려있죠. 원래는 여기 호박등도 있고 여기 아래에 이 호박 반사판 얘도 있어요. 근데 저거는 불이 안 들어오니까 여기 아주 조그맣게, 그래도 조그맣게 들어오겠는데 굉장히 밝아요. 생각보다 많이 밝습니다. 와, 정면은 엄청 넙대대합니다. 차가 실제로 아주 아주 넓고요. 이 와이드함은 솔직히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진짜 늘씬늘씬하네요. 늘씬늘씬하다는 말 외에는 진짜 설명할 말이 없는 그런 디자인이에요. 이 옆으로 오면 올수록 점점 더 늘씬함이 배가 됩니다. 와, 보세요. 이거 진짜 뭐 진짜 예술이죠? 라인이 엄청납니다. 와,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만들 생각을 했을까요? 차를? 너무 멋있습니다, 진짜.
와, 이제 뭐 아까 잠깐 주행도 해봤는데 제가 사실 막 승차감이 그렇게 막 통통 튀는 것도 없고 진짜 고급스럽게 그 적당한 이 하드함과 적당한 소프트함 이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승차감이었고, 아직 이게 지금 신차라서 차를 인도받은 지 며칠 안 됐어요. 그래서 뭐 제가 뭐 남의 차를 뭐 그렇게 막 과격하게 몰아볼 수도 없고 배기음 듣겠자고 풀악셀 해볼 그런 것도 아니니까 그냥 천천히 여기 근처 한 바퀴만 타봤는데, 그 벌써부터 약간 아주 저RPM에서 나지막하게 팝콘이 버렁버렁버렁 하고 터지는데 굉장히 그 차 급에 어울리는 그런 사운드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나중에 좀 더 이제 길들이기 끝나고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 놓으면은 아마 좀 더 배기음이 강렬하게 들릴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고요. 이제 rear view입니다. 와, rear view 보시면 rear view의 라인이 야, 환상적이네요 진짜. 이게 눈으로 보셔야 됩니다. 물론 이 8 시리즈 라인 자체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진짜 BMW가 이 쿠페들의 디자인이 진짜 너무 예뻐, 너무 예뻐요. 이 테일라이트의 저 디자인과 이 범퍼 디자인, 이게 굉장히 조화롭게 아주 잘 이어지고, 와, 이 빵빵한 rear fender 한번 보십시오. M850i라고 여기 써있네요. 그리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옵션으로 여기에 이 카본 roof를 달았습니다. 카본 roof에 더블 버블 이렇게 엉덩이처럼 볼록볼록 되어 있는 이 roof를 달아놔가지고 굉장히 뭔가 좀 더 M스러운 그런 맛을 여기다가 잔뜩 팍팍 뿌렸습니다. 실내를 한번 볼게요. 실내는 지금 이 차는 이제 custom으로 해가지고 all red를 했고요. 매트도 red입니다. 뭐 전부 다 시뻘게요. 그리고 지금 이 차주분이 튜닝을 굉장히 좋아해서 벌써 steering에 여기 이 부분 여기를 카본으로 바꾸셨고, 여기 변속기 shift knob도 여기 카본 커버를 씌워놨어요. 일단 뭐 2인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 뒤에 2열이 있는데 2열은 거의 뭐 그냥 없는, 2열은 거의 뭐 그냥 없는 셈 치셔도 될 정도로 좁아요. 그냥 없다고 보시면 속편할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차주분이 따로 바꾼 게 또 하나 있네요. 여기 이거 뭐죠? Paddle shift knob. 요것도 원래 실버 플라스틱인데 약간 메탈 성분이 있는 red 컬러로 바꿔놨습니다. 일단 한번 앉아서 시동을 한번 거는 걸 보여드릴게요.
자, 한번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. 여기 또 이제 북미 사양이라 전부 영문으로 뜨죠. 자, 이제 시동을 걸겠습니다. 브레이크를 밟고요. 레이저 헤드라이트가 진짜 밝은 것 같습니다. 뭐 아직까지는 실내에서 막 그렇게 소음이 크진 않아요. 적당히 듣기 좋은 정도의 그런 소음이고요. 여기 요 ambient light도 내장재가 붉은색이다 보니까 색상이 굉장히 예쁘게 잘 들어오네요. 뭐 일단은 뭐 그렇습니다. 요 배기음을 한번 제대로 제가 뒤에서 한번 들려드릴게요. 이제 예열이 끝나니까 바로 배기음이 조용해지는군요. 이따 지금 바로 가서 시동 걸 때 이 배기음 한번 정확하게 가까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네, 지금 보시는 게 M850i 엔진입니다. 와, 진짜 엄청나게 알차게 아주 꽉꽉 차 있네요. 빈틈없이 이 엔진룸 안을 이 8기통 엔진이 아주 꽉 채워놨습니다. 지금 제가 아는 차주 특성상 이걸 이렇게 타지 않을 것 같고, 아마 나중에 여기 이제 뭐 에어클리너 분명히 양쪽 다 바꾸고 난리 날 것 같은데, 그때 되면 디자인도 뭔가 예쁘고, 아, 근데 여기서 보니까 이게 엔진 이 케이스 디자인도 진짜 예쁘네요. 커버 디자인도. 와, 뭐 약간 이 부분만 이렇게 보면 약간 무슨 살아있는 생명체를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되게 역시 디자인도 잘했고, 뭐 이거 아직 뭐 제가 이렇게 제대로 타진 않아서 이게 뭐 이렇다 저렇다 말씀 못 드리고 그냥 간단하게 walk-around 느낌으로 보여드리고 있어요. 여기도 방음 패드가 아주 착실하게 넓게 잘 붙어 있습니다. 이 부분이 굉장히 기네요. 이 프론트 그릴부터 이 엔진까지 이 빈 공간이 굉장히 넓게 형성되어 있고, 그리고 이 차는 지금 그 냉각 패키지를 더 추가해서 달았다고 해요. 차주가 따로. 그래서 좀 더 큰 그 라지에이터와 뭐 그런 오일 쿨러, 뭐 이런 쿨러류가 좀 더 큰 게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. 원래 순정 M850이나 뭐 이런 8 시리즈에 비해서. 네, 이렇게 오늘 좀 짧고 빠르게 이 BMW M850i의 둘러보기 뭐 일단 나중에 더 이제 차주가 조금 더 세팅도 좀 하고 조금 이제 예쁘게 꾸민 다음에 그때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또 한번 영상을 만드는 기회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